자, 한 바퀴 돌아서 다시 A로 돌아온대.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전개도를 그려야 되거든. 근데 항상 뭐라고? 전개도 그릴 때, 전개도 그릴 거 아니야. 그 전개도 이렇게 그릴 건데 중요한 건 뭐라고? 이 중심각이 중요하다고. 그래서 그 유명한 뭐라고? 모선분의 반지름. 뭐라고요? 모선분의 반지름. 이거는 뭐 반드시 외워야 되는 공식이지? 자, 이걸 펼쳤을 때 이 각이 뭐라고? 모선분의 반지름이라고. 뭐야? 모선이 몇이야? 10이죠? 모선분의 반지름 뭐야? 곱하기 360도니까 몇 도야 이거? 60도네. 끝. 그래서 이 원뿔을 펼치면 이렇게 60도짜리가 나온단 말이야. 여기 12고 얘가 쭉 펼치면. 근데 봐봐. 헤이, 오호. 근데 여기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반지름은 똑같으니까. 모선이 길이니까. 그럼 얘가 정삼각형이네. 홀. 그래서 얘도 뭐가 돼? 얘도 10이니까 얘도 12가 되는 아주 재밌는 문제고, 그림 뭐라고? 따라해봐. 모선분의 반지름, 모선분의 반지름. 모선분의 반지름 곱하기 360도. 60도. 오케이? 그래서 이 길이가 12가 나오는 아주 재밌는 문제입니다. 됐죠?